이제 저 삼각형 만나는 거에 대한 문제인데요. 일단 첫 번째, 로그함수 또는 지수함수가 나왔을 때 꼭 찾아야 될 것 중 하나, 점근선과 더불어 정점이거든. t 플러스 일, 영, 얘가 정점이에요. 그래서 이 t 플러스 일의 위치를 가지고 케이스를 나눠야 되는 게 여기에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 둘로 나누셔야 되는데, 마지막 여기일 때, 아니 t 플러스 일이 삼보다 작을 때, t 플러스 일이 요 사이일 때만 보시면 돼요. 왜 t 플러스 일이 칠보다 크면 절대로 만날 수가 없거든. 그래서 이때는 t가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t가 될 수 있는 건 일밖에 안 돼요. 그래서 y는 k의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요런 상태가 될 수 있겠지. 그러면 또는 요렇게 되거든. 그래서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보면은 첫 번째 삼 넣었을 때 사보다 커야 돼. 삼 넣으면 이에 이니까 k죠. 얘가 사보다 커야 돼. 오 넣으면 얘 이잖아. 이 케이가 칠보다 작아야 돼. 이분의 칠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잠깐만, 이, 칠, 아, 칠이 아니고 육이구나. 그러면 얼마니? 육보다 작아야 되면 이 케이가 k가 삼보다 작아야 되네. 안 되지. 그래서 일 번은 안 돼. 이 번 이 상태예요. 즉 오 넣었을 때 육보다 작고 칠 넣었을 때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 칠 넣으면 로그 이에 육이죠. 육분의 이보다는 커야 돼. k가. 대신에 뭐보단 작아야 돼? 삼보단 작아야 돼요. 자, 이때 보면은 될 수 있는 게 로그 이의 육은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든. 그럼 얘는 얼마겠니? 이의 육분의, 잠깐만, 이의 육분의 이지. 칠, 이, 육, 사, 잠깐만, F 삼. 음, 아, 잠깐만, 이걸 체크할 게 아니구나. 얘보다 작아야 되는구나. 삼 넣으면 K, K가 사보다 이렇게, 이렇게 돼야겠네. 잠깐만, K가 얘보다 작아야 되니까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왜 이렇게 돼야 되지?
음에 제 칠 넣었을 때 이보다 커야 되니까 칠 넣으면 이 K 로그 이의 육, K는 얘보다 커야 돼. 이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될 수 있는 게 t가 일일 때는 잠깐만, 사, 일, 이, 잠깐만, 어, 될 수 있는 게 얘가 일보다 작잖아요. 될 수 있는 건. 그래서 t가 일일 땐 세 개가 나와. 그 다음에 사도 되지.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오거든요. 두 번째, 요 경우야. 언제냐면 t 플러스 일이 여기 있을 때, 즉 t가 이부터 육까지. 그럼 t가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거든. 그럼 얘는 k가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이, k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삼, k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사, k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오 요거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되면 되잖아. 뭐보다 크거나 같게 하면 돼. 칠, 이보다 크거나 같게 하면 돼요. 그럼 에프 칠은 칠 넣으면 로그 이에 오니까 k는 로그 이의 오보다 로그 오보다 크기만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 왜? 이렇게 돼도 되니까. 그 다음 얘는 k는 칠 넣으면 이죠. 이, 이, 일 요거면 되겠네. 얘는 k가 칠 넣으면 로그 이에 삼이네. K가 얘는 칠 넣으면 일이네요. 요거면 되겠네. 그럼 k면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 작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얘도 다섯 개, 얘 네 개, 얘 네 개 해서 열여덟 개 합치면 스물두 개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 정점의 위치 가지고 케이스 분리해서 함수값으로 범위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십 번. 자, 연립부등식인데요. 진수 조건 때문에 일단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커야 돼. 즉 x는 사보다 커야 돼요. 그 다음에 밑에 범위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요 범위로 첫 번째 부등식의 범위 근을 구합시다. 그럼 첫 번째 a가 일보다 클 땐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야.
요거든. 일로 넘겨서 묶으면 요게 되겠죠. 따라서 a가 일보다 클 때는 x의 범위가 요게 돼요. 영과 일 사이일 땐 사이값이겠지. 이건데 얘랑 연립해야 되니까 등호는 빠지겠죠. 그래서 x의 범위가 이렇게 총 두 개 나오거든요. 그럼 밑에 식 보자. <clears throat> 자, a에 x로 돼 있으면 깔끔할 텐데 뭔가 건더기가 묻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제일 절대값이 크니까 얘를 기준으로 없앱시다. 그래서 a의 삼승을 다 곱해주면 요게 될 거거든요. 얘 일로 넘기고 얘 일로 넘기면 에이엑스로 묶으면 a에 에이엑스 플러스 일, 에이 삼으로 묶으면 하니까 지워지지. 둘 다 양수니까. 그럼 이때 a가 일보다 크면 a가 영과 일 사이면 요거든요. 얘네들이 만나는 부분 없지? 얘 안 돼. 얘네들이 겹친 부분 어디야? 요거네. 따라서 a 범위가 이거일 때 x의 범위는 이거다. 그래서 다 더하면 그래서 답이 십사 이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넘어갑시다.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이걸 알면 금방 풀려요. 뭐냐면 자, 첫 번째 에프엑스를 줬더니 이거고 지엑스는 이거거든. 계수가 뭐한 상태야? 대칭인 상태야. 그러면 얘가 영, 얘가 영일 때 근이 알파, 베타, 감마면 얘는 역수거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가조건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에프 삼은 영이야. 나조건 사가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쟤는 존재한대. 근데 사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데 뭔 뜻이야? 에프 사는 영이고 지 사는 영이 아니다. 야. 그럼 에프엑스의 인수가 두 개가 나왔잖아요. 자, 마지막 구해야 되는 거 limit 이 극극값을 구해야 돼. 근데 봐봐. 에프 삼이 영이니까 지 삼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그러면 계수가 근이 역수니까 에프 삼분의 일이 영이라는 뜻이거든요. F에 대한 인수가 다 나왔지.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 지엑스는 역수, 역수, 역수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약분, 약분 요게 되겠죠. 삼 넣으면 요게 답으로 나오시면 되겠네요. 이십이 로 갑시다.
저걸 모르면 어떡해요?
모르면 이제 그때부터 복잡해지지. 그래서 계수가 대칭일 때는 근이 역수라는 걸 아셔야 돼요. 저기 수상에서부터 나왔던 거긴 한데.
왜? 분수 형태여서.
분두?
분수 형태여서 정답이.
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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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C 때문에 사 곱해져서 십일 나와.
아, 그래?
어.
아,
뭐가?
아니, 답이 분수 형태라고 해가지고.
아, 중간에 그냥 멈춘 거야. 나머지 계산 직접 하시라고.
그 앞에 C 계수 있어. C 계수가 얘가 곱해져서 사 없어져.
아, 그래서.
자, 이십이 번 갑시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씨엔이 에이엔을 선택할 수도 있고 비엔을 선택할 수도 있대요. 단 이때는 에이엔의 절대값이 작아야 돼.
어, 개어려워.
이때는 비엔의 절대값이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모든 항이 정수인 등차 수열이야. 에이엔은. 비엔은 등비거든. 근데 공비가 모든 항이 정수고 공비가 알이래. 그럼 알도 정수거든. 그 다음에 비일이 영이 아니래. 자, 그때 나 조건. 자, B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어. 얘가 영이라는 얘기는 아, 에이 팔이 영이다라는 의미겠죠. 에이 팔이 영이야. 그럼 얘를 쓰려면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을 찾아야 되거든. 그럼 에이 삼, 에이 이, 에이 일이라고 두면 에이 팔이 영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오디가 될 거고, 요게 될 거예요. 왜? 공차가 더해지면서 하나씩 커지니까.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오디면 비 삼은 오디가 될 거거든. 얘 때문에. 그럼 비 이는 알분의 오디가 될 거야. 비 일은 알제곱분의 오디가 될 거야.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얘도 정수야. 그러면 R이 이 상태거든요. 그럼 R이 만약에 이라 그러면 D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최소? 사가 돼야 돼. 여기까지는 됐지.
네.
그래서 R이 이일 때 볼게. 그럼 D가 사일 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팔. 그럼 얘는 이십, R이 이니까 십, 오. 더하면 삼십오야. 부호만 바뀌면 되지. 그 뜻은 뭐다? 아, D가 마이너스 사면 돼. 그럼 얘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얘가 성립하게 되지. 그래서 아, R이 이고 D가 마이너스 사면 성립하는구나. 그럼 씨 사는 자, 에이 사는 얼마니? 십육. 얘는 마이너스 사십. 얘가 되겠네. 자, 두 번째 R이 삼일 때예요. 그럼 D는 최소 뭐가 돼야 돼? 구가 돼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사십오, 마이너스 오십사, 마이너스 육십삼이야. 그럼 사십오, 십오, 오. 자, 얘가 성립하려면 얘네 두 개만 마이너스면 되거든. 아, 그럼 공비가 이거면 되고,
어, 그,
아, 잠깐만, 저거고 마이너스 구지. 그러면 마이너스 구 넣으면 사십오, 오십사, 육십삼. 그럼 마이너스 사십오, 십오, 마이너스 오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오가 되겠죠. 그러면 에이 사는 삼십육, 얘는 백삼십오, 얘가 되겠네. 그럼 이제 하나만 더 해보자. R이 사래. 그럼 D는 무조건 얼마야 돼? 최소? 십육이거든? 넣는 순간 팔십, 구십육, 그 다음에 십육 도 얼마니? 백십이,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오. 자, 이제는 뭔 짓을 해도 삼십오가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멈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육과 삼십육이라서 더하면
아, 오십이. 어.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이십구 번, 이십칠 번 제일 마지막에.
이십칠 번. 아, 네.
자, 첫째 항이 영이 아닌 등비수열 비엔이야. 구해야 할게. 시그마. 얘가 수렴한대. 구해야 할 거 비 일 대비 시그마. 결국 뭐 하라는 얘기야? 얘네를 통해서 이 관계식으로 비엔의 첫째 항과 공비를 찾아서 극소와 첫째 항의 차를 구하시오. 요 문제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첫째 항이 양수고 공차가 아, 아니, 공비니? 등비지? R도 양수야. 어디서 문제가 발생할까?
그냥 전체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되면 모든 항이 뭐란 얘기야?
양수.
그럼 얘 영 되지?
네.
근데 안 되지?
네.
얘 안 돼. 지금은 모든 항이 뭐란 얘기야?
양수. 아, 음수요.
음수.
네.
그럼 얘가 문제가 되지?
네, 네.
얘 안 돼. 따라서 공비가 양수일 땐 안 돼요. 따라서 얘는 무조건 이거일 때인 거야.
음수.
그럼 첫째 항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로 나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양수일 때로 봅시다. 자, 그러고 얘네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니? 두 배 시그마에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에이엔 요거 되지. 얘가 얼마야?
네.
육이네. 나누면
오, 아, 저렇게 간단하게 풀 수가 있구나.
삼이지. 요거 두 개 빼면
어, 네.
이거지. 빼면 얼마야? 삼이네. 이분의 삼이지.
네.
자, 얘는 일 마이너스 절대값 공비분의 절대값 a일 거야. 얘는 이거일 거거든. 자, 지금 공, 첫째 항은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어떻게 돼? 일 플러스 r분의 a, 얘가 삼이야. 일 마이너스 r분의 a, 얘가 이분의 삼이야. 그럼 a는 삼 알 플러스 삼, a, 이에이는 삼 플러스 삼 알 맞아. 삼 마이너스 삼 알이 돼. 더하면 A는 이 성립하죠.
네.
그래서 A가 이라는 게 나와. A가 이면 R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 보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식이 더하면 A는 육이야. 양수인데 음수를 안 돼. 첫 번째 에이엔이 이에 요거라는 거 찾았어. 그럼 일로 갈게. 얘가 수렴한데 그럼 이거에 대한 극한값은 얼마란 얘기야?
영.
영이지. 자, 에이엔분의 절대값 에이엔이야. 얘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지. 그 다음 이제 비엔인데 비엔의 첫째 항을 B라고 하고 공비를 P라고 할게. 그럼 비엔은 B에 P의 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그럼 에이엔분의 비엔이면 첫째 항 얼마였어? 이, 비엔 이분의 P 곱하기 이거분의 이거면 마이너스 삼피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식이 좀 복잡하니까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을 뺍시다, 바깥으로. 자, 그럼 누가 영이란 얘기야? 얘가 영이란 얘기지.
네.
<clears throat> 그럼 n이 뭐든지 간에 이 값이 일정하려면 얘가 얼마면 돼? 일이면 되지.
네.
그럼 p가 얼마야?
삼분의
그럼 얘가 일이야. 얘가 영 돼야 돼. b는?
마이너스 십.
됐죠? 그럼 비엔이 나왔지. 그럼 우리가 구해야 할 얘는
아, 와, 대박.
그래서 오 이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어. 아니, 저거 맨 마지막을 구하는 게 어려운데. 음.
마지막 문제. 어제 정...
아니, 두 문제 남았어요.
아, 맞네. 이십칠 번 남았네. 자, 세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프엑스. 이거 어디서 본 문제 같지 않니?
네.
우리 기출에서 풀었던 거랑 형태가 비슷하지?
그냥 많이 풀었던 거.
기억은 안 나요.
아마 기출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루트 삼이랑 이게 루트 삼이었을 거야.
어,
그래서 A, B, C 다 구했지?
네.
네.
A, B, C 다 구했지? 봐봐. 여기서 극값이니까 f prime x는 ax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x 플러스 b 플러스 c 이엑스 이거지. 그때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영 된다는 얘기는 근계수로 이에이 플러스 b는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에이라는 걸 알 수 있고, a분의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c가 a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럼 얘를 묶으면 이 넣었을 때 이가 돼야 되니까 a가 뭐다? 따라서 a가 뭐다? 이거라는 거 찾는 게 첫 번째. 여기까지 찾았어. 근데 갑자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지엑스라고 한대. 그냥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바꿨어. 양수 일보다 큰 부분을. 그때 지엑스의 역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한대. 그 다음 구하라는 거. 자, 지에이치엑스는 x지.
네.
지에이치엑스의 h'x는 일이고 h'x는 g'hx분의 일일 거야. 자, 지금 이 구간 때문에 좀 귀찮잖아. 근데 봐봐. 이제 지엑스로 바꾸자. x에다 얼마 넣으면 이 나오니?
이요.
이지. x에다 얼마 넣으면 얘 나와?
삼.
삼이지. 그럼 에이치 이가 이, 에이치 사 이 제곱이 삼이라는 것까지 됐어. 그 다음 에이치엑스를 t라고 치환할게. h'x는 x의 dx는 dt거든? 그럼 dx는 h'x분의 일의 dt지.
네.
h'x분의 일은 이거의 역수니까 뭐랑 같아? g'hx의 dt지.
네.
근데 hx가 뭐였어? t니까 g't의 dt가 되지.
네.
그럼 치환적분으로 얘를 바꾸면 이부터 삼까지 t의 g't의 dt 요게 되지.
음. 네.
그럼 부분적분으로 t의 gt 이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integral gt의 dt가 되고, 이제 여기다 뭐 넣으면 돼? 이 식의 형태를 넣으면 되지. 그러고 구해주시면 끝. 부분적분이니까 계산은 넘어갈게요. 다음 이십칠 번 접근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가 이상한 짓 해요. 어? 왜 제가 이상한 짓 하면 엄청 뭐라 하시면서 희진이나
내가 못 봤어. 네가 알려줘 무슨 이상한 짓인지.
제 손을 혓바닥을 대려고 했어요. 제 손과 제 옷에.
근데 소연아, 나는 너의 입이 얘 볼에 닿는 것도 봤어.
얘,
진짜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진짜.
야, 너 지금 너무 무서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이만한 걸 보고선 요만한 걸 보면은 별 느낌이 안 와.
인생 최대 공포. 탑쓰리 안에 들어가.
한 번 더 해줘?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한 번 더 해줘?
아, 너랑 서로 안 갈래.
한 번이 <laughs> 그래, 혼자 갈 거야 나는.
괜찮겠어? 녹화되는데?
어? 엄마가 안 보시지 않나? 너, 너네 어머니 봐?
안 보지.
예.
얘 안 볼걸요? 얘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을까요?
근데 맞아요. 나는 믿어. 그녀가 안 볼 거라고 나는 믿어. 아, 그리고 알게 되더라도 우린 다다음 주에 만나잖아.
맞아. 어차피 협박할 일 없어.
사과 방송하자.
봐봐. 얘 미분해봐. 어차피 에프엑스 최대값 찾아야 되려면 어디서 극소극대인지 찾아야 되지.
네.
미분하면 어떻게 돼? t에 마이너스 이거 되지.
네.
얘가 영일 때 찾아야 되잖아.
너 뭐 했어?
맞아?
얘 미분 잘못했나 봐요.
맞아?
네.
네,
그럼 이걸 때 찾으면 되지.
네,
네.
그럼 봐봐. 얘는 어떻게 보면은 합성함수잖아.
네,
얘를 겉함수가 뭐야? 이거지.
네,
네.
이거면 대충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지.
네.
네. 아, 희진아 왜 뽀뽀하려고 그래 나한테. <laughs> 진짜. <laughs> 미치겠다 내가.
잠깐만.
아, 미치겠다 진짜.
티엑스
정말 말로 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엑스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엑스 엑스 플러스 일.
<laughs> 미안해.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겠어.
야, 네가 질문한 거잖아. 쪽팔리 봐.
<laughs> 네가 질문했잖아.
너 모르잖아.
음,
아니, 난 알아. 난 맞았잖아.
너도 맞았어. 나한테 힌트 다, 받- 다 받았으면서, 이 자식.
아무튼 봐봐. 그럼 여기서 얘를 이렇게 볼 수 있지.
네.
네.
이거 마이너스 곱하면 이거 되지.
네.
네.
역수 취하면 넘기면 이거지.
네.
네.
그럼 x는 ln에 이거지.
네.
네.
그럼 얘는 이걸 거 아니야.
아, 네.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한 식 식 정리해주고 그거 미분했을 때 극소값 찾으면 되잖아.
아,
음.
됐어?
네.
어.
어, 어려운데? 우리가 너무 날로 먹었어.
맞아.
사실.